구단주 국민의당 박지원 전 대표 스튜디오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왜 그렇게 처음부터 기분 좋아해요? 남의 당 망해가니까 좋아요?
아니, 대표. <laughs> 망해가니까. <laughs> 제가
평창올림픽에 태극기 들고 하자고 하니까 좋아요? 그러니까 공장장이 실력 없다고 세상 사람들이 다 얘기하는 거예요.
예. 예.
그건 무식한 안철수는 아는 얘기고 좋아하는 거예요. 좀 사람이 좀 진지해봐요. 민족 문제, 통일 문제를 갖다가 그렇게 무식하게 얘기하는 그런 분들을 얘기하려고 좋아하고 웃고 그러면은 국민이 노합니다.
예. 안철수 대표가 이제 평창올림픽 때, 한반도기도 안 되고 인공기도 안 된다. 이 말 해서 지금 그 말을 하시는 거죠?
그렇죠.
예.
태극기 만들재요.
태극기만. 예.
그러면
인공기도 안 된다는 얘기는 왜 나왔을까요?
무식하니까 그렇죠. 그리고 뭐가 재밌냐면은
예.
북한 인공기가 올라가고 북한 국가가 울린다. 이건요, 시상식에는 동시 입장할 때는 한반도 기를 들고 입장하더라도 시상식에는 대한민국 선수가 금메달 따면은 태극기가 애국가가 울려 퍼지고, 북한 선수가 금메달 따면은 인공기가 북한 국가가 울려 퍼지는 거예요.
예. 예.
텔레비도 안 봤나 봐요. 초등학생이면 다 아는데 정치가 초딩 수준이라고 하더니 진짜 뭐,
아, 그런 말도 했나요?
너무 부끄러워요.
시상식에서 북한 국가 울려 퍼질까봐 안 된다는 말을 했나요? 그건 제가 모르는데.
인공기가 다 올라가고 북한 국가가 나오면 안 된다.
예.
그건 뭐예요? 그래가지고 기자들이 어떻게 그렇게 얘기하냐 그러니까는 일어날 일을 외교적으로 대처하자는 말이었다. 또 그랬어요. 그런데 그 전에는 또 뭘 물어보면은 영어 알죠? If, 만약 이런 질문을 하면은 정치인들이 만약에 대해서는 답변 안 합니다. 그런데 안철수 대표가 안 일어날 일에 대해서는 대처하지 않는다. 그런데 이건 또 대처를 하는 거예요.
안 일어난 일인데. 예. 아마, <laughs>
그만합시다. 똑같은 사람 되니까.
스스로 먼저 시작해놓고 갑자기 그만하시자고.
아니, 그 공장장이 뭐 싱글벙글 싱글벙글하고 나를 이렇게 환영하고 뭐 이상한 거 보니까.
대표님.
먼저 웃었잖아요. 들어오시면서.
그거 안 웃어요, 그럼?
<laughs> 신경 말고 입이 쫙 이렇게. 제가 그래서 뭐가 이렇게 기분이 좋으시냐고 했더니. 자, 그럼 그 얘기,
또 책임 전가는 잘하는만.
<laughs> 요 얘기 여기까지만 하고요. 이제 국민의당이 이제 뭐 하여튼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또 최근에는 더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당무위에서 전당대회 관련한 여러 가지 규정을 바뀌었다. 이게 어떻게 바뀐 겁니까?
우선 확실히 안철수 대표는 4차 산업혁명의 기수입니다. 전당대회 장소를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게 전국의 23곳에 동시다발로 갖겠다.
예. 예.
그리고 영상으로 사회를 보겠다라고 정했고, 정당법에 의하면은 당원은 자기가 탈당계를 내지 않고는 탈당이 안 됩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통합민주당의 경우 당원들이 수백만이 되는 게 과거에 통합하고 뭐 쭉 이어온 당원들을 정리할 길이 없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당원 명부를 정당법에 의해서 가지고 있는데 뭐 전화를 해가지고 대표 당원이 전화를 안 받거나 하면은 정리를 해버리겠다.
예. 예.
이건 대표 당원이 우리가 예상하는 게 한 10,000명 정도가 되는데 이 모수란 말 알죠?
예. 예.
그것은 알겠지 뭐. <laughs> 모수를 줄여버리려고 예, 대표 당원들을 정리하겠다는 거예요.
예. 분모를 줄여야 된다. 왜냐하면 전당대회에 사람들이 많이 안 올까봐.
이건 정당법 위반이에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자기 파만 동원해서 밀실 전당대회를 하겠다라고 하는데 대한민국 국회가 여의도에 있는데 정세균 의장이 사회 보면서 23개 국회를 만들어 놓아서 거기서 하겠다. 이건 있을 수 없는 거고 세계 각국의 전당대회도 미국같이 그렇게 큰 나라의 전당대회도 한 곳에서 하는 겁니다.
전례는 없죠. 네. 네. 그건 이제,
4차 산업혁명을 이렇게 악용하면은 미래가 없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어쨌든 규정을, 당권을 쥐고 있으니까요. 규정을 바꾸어서 전당대회가 안철수 대표 쪽에서 원하는 대로 열려서 통과될까요?
통과 안 돼요.
그래도 안 됩니까?
예, 왜냐하면은 의장의 사회권 보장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도? 예.
그래서 어제 우리 개혁신당 창당 준비위원회에서 법원에 가처분 신청을 했는데요.
예. 예.
이건 저는 사법부에서 결정할 일이지만은 인용이 될 겁니다. 설사 기각이 된다 하더라도 전당대회 의장은 이상돈 의원이고 이상돈 의원이 몸을 23개로 갈라야 됩니까?
지금 그러면
이건 박정희 전두환도 이런 짓 안 했어요.
정확하게 지금 법원에 가 있는 사안이 뭐죠? 이게 지금 이런 말씀하신 23곳으로 가르고 하는 것이 정당법, 대표당원 문제가 정당법을 위반하는 것이다.
하고 대표당원 문제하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걸 막아달라. 이 당규 개정을
예, 예, 예. 그 재판장을 우리 김어준 공장장이 했으면 참 잘할 건데. <laughs> 고시를 합격 못했으니 뭐.
쳐본 적도 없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그게, 법원에서, 정당의 문제는 정당이 해결하라고 발을 빼면 또 어떡하죠?
이것은 어려울 거예요.
어렵다.
제가 법사위원을 지금 뭐 12년째 하고 있는데 대개 절차적 문제에 대해서는 하지만은 전당대회를 23곳에서 개최해도 좋다.
예. 예.
정당법을 초월해서 대표당원을 정리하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하면은 법을 깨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렇다.
그렇죠. 앞으로 대법원 전원 합의비가 판결을 하는데 23개 놓고 대법원장이 돌아다니면서 동시에 한다고 하니까 불가능한 거죠.
그렇게 전망을 하시는데 혹여라도 법원에 이제 이게 너무 부담스러운 사안이니까 발을 빼면 어떡합니까?
기각되면은 기각대로 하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기각되면은 이제,
예. 그러면 이상돈 전당대 의장이 적절한 조치를 할 겁니다.
예.
그런데 여기에서 얘기하면은 또 저 사람들은 4차원 세계에서 살고 4차 산업혁명이 기수이기 때문에 또 다른 기상천외한 것을 대응을 하니까 얘기는 하지 않지만은 전당대회는 안 돼요.
지금 전당대회, 예.
전당대 의장이 개회를 선언하고 안건을 상정하고 토론을 하고 표결을 하고 개표를 하고 결과를 발표하고 이런 절차적 민주주의가 세계 각국에 똑같은 회의 방법이 있어요. 이것을 무시하고 23곳에서 해가지고 의장이 없는데 누가 선포해요. 그러니까는 또 이제 그건 못했어요. 차마 꼴뚜기도 있겠죠. 낯짝이 있겠지. 전당대 의장이 사회를 해태할 때 잘 안 본다고 하면은 당대표나 그 사회를 본다. 이 규정을 만들려고 했대요. 국회의장이 정세균 의장이 국회를 안 열면은 대법원장이 와서 사회를 볼 겁니까? 대통령이 사회를 볼 겁니까?
국회는 국회의장이 보는 거고 전당대회는 전당대회 의장이 보는 거예요. 그런 걸 몰라가지고 자꾸 불필요한 질문해.
오늘 유승민 안철수 대표가 공동, 합당 통합선언을 한다고 하는데, 뭐, 그런 선언을 안 해도 이제 통합하는지 다 알고 있긴 하지만, 결국은 지금은 이제 여러 가지 절차적 문제가 있긴 하지만 결국은 어쨌든 하긴 할 거 아닙니까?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할 거예요.
그죠?
제가 처음부터 그랬잖아요.
예.
안철수의 고집과 그런 면의 추진력이 출중한 사람이다. 어? 그런데 제가 뭐 여기 와서 안철수는 유시민의 아바타다라고 하니까 아주 우리 공장장이 좋아하셨는데 이제 보니까는 형님 먼저 아우 먼저야.
유승민의, 예. 그래요. 유승민.
유승민 대표가 내가 유시민을 좋아해서 자꾸 유승민은 싫어해요, 저는.
예.
유승민 대표가 한반도기 안 되고 태극기 들어야 된다 하니까는 그대로 또 유승민 따라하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러더니 이제 우리 안철수 대표는 한 발 더 나아가서 인공기도 안 된다.
인공기도 안 되나. 예.
아, 그러면 북한 선수가 태극기 들러 알아면 오겠어요? 이런 거 보면은 홍안유, 홍준표, 안철수, 유승민은 일란성 새 쌍둥이거나 삼란성 새 쌍둥이다.
홍.
이 길로 가기 위해서 통합선언을 하건 무슨 결혼선언을 하건 I don't care. 우리는 관심이 없어요. 우리는 오직 개혁신당 창당의 길로 기치를 들고 어제 전주에서요.
네.
얼마나 뜨거운 열기를 가졌던지 가자. 그리고 안철수 대표는 통합이 안 되면은 본인이 원한 대로 외국 나가서 살게 하자.
<laughs> 나왔어, 이렇게 하죠.
자기가 외국 나가서 한다고 했잖아요. 어? 그리고 창당 자금 1억 됐다가 가져가면서 이자까지 받아갔기 때문에 받아갈 돈 더 받아가서 외국 가서 그 장사나 해라. 이런 열기가요. 엄청나더라고요. 그리고 일부 전라북도 의원이 통합파가 있어요. 아주 열심히 하시는 분이.
예.
그분의 선거구에서도 탈당. 그리고 그분들이 전화가 와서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되느냐. 우리는 절대 국민의당 안철수와 함께 갈 수 없다. 이걸 굉장히 강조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창당의 불씨를 댕겨서 1월 28일 날 창당준비위원회를 발족시키고 2월 4일 날
28일이요. 예. 예.
국민의당 전당대회를 무산시키고 이와 관계없이 바로 창당대회를 갖는다 하는 일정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창당이 그러면은, 지금 반대하시는 분들이 모인 창당은 그럼 2월 한,
반대하지 말라니까요. 반대한다 하면은 우리가 여론조사에 떨어져요. 개혁신당 창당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하는 그 말 좀 잘 고쳐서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몇 번을 가르쳐줘도 못 알아들어. 아, 구구문을 중학교 때 들어가서 외웠죠?
자, 그러면, 가칭 개혁신당으로 할까요? 아니면 지금 혹시 이름이 정해졌나요?
아직 개혁신당.
일단 가칭 개혁신당입니까?
예.
개혁신당 창당 준비위원회가 28일 날 발족하면 창당은 언제 됩니까?
창당은 2월 4일 국민의당 전당대회를 보고 하루 이틀 사이에 최소한
2월 4일 보고 실패하더라도
실패하건 인용되면은 뭐 가처분 신청이 인용되면은 결과가 무산되면은 전당대회가 무산되면은 안철수 대표는 외국으로 떠날 것이고 우리는 국민의당을 개혁신당의 이념에 맞게끔 리모델링한다 이겁니다.
예. 예. 이 결과와 무관하게 하는 겁니까, 그럼? 예. 예. 리모델링 할 것이고, 예.
예. 그리고 안철수 대표가 무산돼서 틀림없이 뻔뻔해가지고 당대표 안 내놓을 거예요. 안 내놓으면은 우리는 2월 9일 평창 동계올림픽 개막식 전에 개혁신당의 창당의 깃발을 올린다.
예. 전에 2월 9일, 예.
예. 그때 우리 와서 뭐 당직 하나 줄 테니까 다음에 출마 한번 해볼래요?
<laughs> 당직 하나 줄 테니까.
홍보위원장 주든지.
<laughs> 여기 몇 분이나 참여합니까?
많은 사람이 할 거예요. 현재 우리 의원들이 가장 큰 관심사가 원내교섭단체를 구성하느냐.
예. 그러니까요. 20명이 되느냐 안 되느냐잖아요, 보통은.
예. 그런데 저희는 목표는 하지만은 연연하지 않겠습니다.
그게 1차적으로 구분할 텐데. 예.
개문발차하면은
예.
다 우리에게 오게 돼 있습니다. 어제 저녁에도 몇 분 만나서 얘기를 했는데 지금 망설이는 분들이 있어요.
있겠죠, 당연히.
예, 과연 창당까지 가셔야 되느냐?
예.
안철수 대표가 그 전에 전당대회를 못할 것 아니냐?
예.
그러면 우리 국민의당을 리모델링 하자 하는 의견도 있지만은 그 말이 상식이 안 통할 뿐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무산되더라도 자기는 나는 외국으로 간다 라고 하는 것은 공갈 협박이고 안철수의 거짓말은 얼마나 계속되고 있어요.
그렇게 어서, 안 가겠죠.
안 가고 당대표 버티고 앉았으면은 우리는 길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그리고 지금 지방선거는 5개월 남았는데 지방선거를 준비하는 우리 출마자들이 오지도 가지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예.
어디 소속으로 나가야 될지 지금 결정해야 되니까.
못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을 위해서도 또 그분들은 그래요. 저한테도 대표님은 선거가 3년 남았으니까 느긋하지만 우리는 4, 5개월 남았는데 어떤 깃발을 들어야 됩니까? 무소속을 가야 됩니까? 또 호남에서는 민주당에서도 안 받아줘요. 자기들도 이미 짜여 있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게 촉박하죠.
시간이 너무 촉박하죠, 모든 게 이제. 예.
그러니까 그분들을 위해서도 우리가 개혁신당을 창당해야 된다. 그리고 어제 전주의 개혁신당 창당 결의대회는 엄청나게 뜨거웠다. 그리고 그 요구가 하늘을 찔렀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두 가지 이제 문제가 남지 않습니까? 하나는 중립이라고 이제 이야기되던 분들은 도대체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비례대표 중에 분명히 안철수 대표와 함께하지 않겠다고 뜻을 표명했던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또 어떻게 되느냐. 이 창당할 때. 그 문제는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중립을 표명, 소위 중재파, 우리 박주선, 김동철,
예. 네. 김동철, 예.
황주홍 이런 분들이 계세요.
예. 예.
주승용 의원은 조금 뭐 자기는 통합파에 있겠다.
예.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저는 그분들도 우리에게 오리라고 봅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중재파들도 어떤 경우에도 통합은 반대한다. 안철수 대표가 나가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개문발차하면은 나중에 버스에 올라타는 것은 조금 늦더라도 함께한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또 안철수 대표와 가깝게 지내는 당직을 가지고 있는 의원들도 지금 이런 얘기를 해요.
예.
자기들이 당직을 물러나고 안철수 대표를 비난하지 않은 채
합류할 수도 있다.
개혁신당에 참여하겠다. 비례대표는요, 지금 유승민 대표마저도 정치적 합의를 해서 해줘라 이런 얘기를 했고, 과거에 안철수 대표도 경남도의원, 부산 기초의원들을 민주당에 요구해서 제명시켜줘서 받아온 적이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국민의당으로 그랬던 적이 있죠.
자기는 하고 이제 와서는 자기는 못하겠다라고 하지만은 합의이원이 될 겁니다.
결국은 된다고 보니까.
예, 만약에
예.
우리가 다 가져가 버리면 전당대회를 무산돼 가지고 안철수 대표가 외국으로 가면 모르지만은 여기서 정치한다고 하면은 안철수 대표가 저희들한테 합의이혼 해 주시오라고 사정할 날도 온다. 저는 그렇게 보기 때문에 또 만약 이것도 저것도 안 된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지역구 의원들로 개문발차를 하면은 민주당, 죄송합니다. 국민의당 소속으로 있는 비례대표 의원들이 우리하고 행동을 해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사실상 원내교섭단체가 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무산이 된다면 전당대회가 굉장히 중요하죠. 전당대회가 만약에 무산된다면 전당대회가 무산되어도 지금 어떻게 해서든 안철수 대표는 유승민 대표하고 합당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그렇지 않으면 정치적으로 갈 길이 없잖아요. 그럴 때
아니, 무산되면은 자기는 외국 간다고 그랬어요.
이거 가겠습니까?
안 가죠.
안 가죠. 그러니까.
거짓말을 한두 번 했어요.
<laughs> 근데 제 말은 그때 합의 이혼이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전당대회는 실패했으니까 전당대회 이외에 이제 서로 갈라지는 방법은 서로 조건에 맞춰서 합의 이혼을 깨끗하게 하는 거 아닙니까? 그때 합의 이혼이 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그렇게 과거에는 정치공학적으로 여러 가지 계산을 했습니다.
예.
그렇지만 지금 21세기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 국민들, 젊은이들은 깨끗한 것을 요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제가 나이는 먹었어도 저는 진짜 이 적응력이 빨라요.
엄청나게 받으시죠, 아주.
예.
예.
그렇기 때문에 SNS도 제가 제일 잘하는데 이건 내 홍보.
예.
돈 안 내고 홍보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정치적 계산을 하는 구정치 하지 말자 이거예요. 우리가 비례대표건 지역구 의원이건 원내 교섭단체가 안 되더라도 깨끗하게 어떻게 홍한유하고 하느냐. 어떻게 평창 동계올림픽을 저렇게 파탄시켜보려고 하는 반민족적, 반통일적 세력과 정체성이 다른데 할 수 있느냐. 이걸 딱 구분해가지고 나와서 하면은 나머지 의원들도 다 우리에게 오기 때문에 결국 우리는 보다 큰 적폐 세력의 청산, 보다 큰 개혁을 위해서 우리가 우리의 길을 가자. 안 되는 길에 계산하고 연연하지 말자 하는 것이 안철수의 구정치와 다른 박지원의 새정치입니다.
전당대회 무산 그리고 합의 이혼 이렇게 정도 생각하면 되겠네요.
합의원 뭐 기대는 하지만은 그 연연할 필요 없어요.
예. 그것도 연연할 필요가 없다.
예, 어차피
그게 지지부진해지라도 창당은 그냥 간다 계속.
창당한다. 그리고 비례대표 의원들은 비록 소속은 국민의당에 있다 하더라도 우리하고 같이 활동을 하기 때문에, 우리 의원총회에 오기 때문에, 우리하고 같이 표결에 참여를 하기 때문에 실질적인 원내교섭단체의 활동을 할 수 있고, 지금 가장 큰 문제는 말이죠. 홍한유 이 꼬마당 유승민 대표와 우리가 신당을 창당하면은 꼬마당 안철수 대표가 꼬마꼬마 합쳐놓으면은 거대 야당 홍준표 당이 되는데, 앞으로 문재인 대통령은 국회에서 국회 선진화법에 의해서 개혁 법안도 통과되지 않고 잡히지만은 그래도 MB 그 어제 말이 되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하죠. 왜 한마디로 논평하면 어떻습니까, 어제?
어제 제2의 전두환이죠.
예.
전두환은 골목성명, MB는 서재성명.
네.
3분 있고 들어가요? 자기가 깨끗해요? 가만히 기다려도 불러요.
<laughs> 가만히 기다려도 불러요.
다스가 누구 건지 나오잖아요. 어? 김주성 어? 국정원 기조실장이 불잖아요. 김우중 부속실장이 불잖아요.
유중, 예.
김희중이죠?
부속실장 김의중이고요. 예.
예, 김희중이. 김희중 부속실장이 저축은행 관계로 감옥에 갔어요.
예.
어? 아무런 보살핌이 없었어요. 옥중에 있을 때 김희중 부속실장의 부인이
예.
사망을 했어. 잡고 있어.
예.
아무런 조의 표시도 안 하니까 그 나름대로 뭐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말이죠. 저도 대북송금 특검의 고초를 겪어봤지만은, 아니 MB 정부 때처럼 같이 함께 있던 사람들이 가서 줄줄줄줄 불어대는 사람 나 처음 봤어. 역시 아버지 보면 아들 알고 그 대통령 보면 그 부하들 알겠어. 이게 말이 돼요? 기조실장이 내가 대통령 만나서 이거 상납 받으면 안 된다라고 얘기했다고 불었잖아요.
예.
김희중 부속실장이 얘기를 했잖아요. 그런데 자기는 안 했다.
이게 돼요? 아, 그러니까 곧 가요. 가만히 있어도 부를 건데 왜 <laughs> 나를 불러라 하니까 뭐 자기가 정의의 사또야? 이게 말도 안 되는. 아무튼
저기에 사또. <laughs>
이게 참나 웃기는 거죠. 아, 다스는 누구 건가 나오잖아요.
대표님.
아, 그 김우중 다스 사장이 다 지시받아서 이렇게 했다.
예. 김성우, 예.
이 김성우.
예.
예. 이제는 내가 말할 때다. 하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대표님.
그런데 우리가
대표님, 시간 다 됐어요. <laughs>
절대 그렇게 계산적이고 그렇게 연연하지 않고 우리는 진짜 남북 문제에 대해서 개혁에 대해서 적폐청산에 대해서는 정리를 하지 않으면 촛불혁명은 어디로 갑니까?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할 말 없죠.
네.
이렇게 정의로운 답변을 누가 하겠어요?
<laughs> 지금까지 국민의당 박지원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